간다요? 제발, 제발, 제발! 동고드아이 드라이. 그 긴말, 아니 DM을 주셨나? 동고드아이 남았어. 동고드아이 13트 남았어. 13방 남았어. 또 해야 될 텐데. 들어가는 중. 기다려주십시오. 뜨면 좋겠다. 또 해야 돼. 그럼 쇼츠 만들 수 있는데. <laughs> 들어갑니다. 64렙 미스틱. 또 해야 될 텐데. 동이 저번에 몇 프로였죠? 저번에 240 스택으로 3.8이었나. 어허, 어휴, 또 그런색 되게 많이 준비하셨다. 22,000개. 와, 대박. 두둥탁. 이거 강화하면 되는 거지, 이거. 각성. 아하, 이거 내가 띄워준 거잖아? 그치? 건강, 이거. 제가 띄워드린 거 맞나요? <laughs> 터져라! 뭐야? 확률이 저번보다 더 낮은데 이게 다야? 더 없어? 확률 이게 제일 큰 건가요? 210짜리? 제일망치는 그냥 애니메이션 안 하고 애니메이션 볼게요. 크런트 5번 할 때 죽돌로 해볼게. <laughs> 괜찮죠? 한다요! 하겠다요! 제발 떠라, 제발 떠라, 제발, 제발. 원텔 뜨면 너무 좋겠다. 원텔 떠서, 제발. 한다! 한다요? 제발, 제발, 제발! 아이고, 어떡하죠? <laughs> 이제 하면 되는 건가요? 12번이 남았잖아요. 이게 한 번 까질 때마다 30씩 까지니까 5, 30. 아, 된다, 된다. 한다! 아니, 아, 씨, 뭐야. 아, 뭐야. 뭐야. 야! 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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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 뭐야! 뭐야, 붙었어! 붙었어, 붙었어, 미친! 야, 이거 뭐야, 붙어버렸어! 미친! 축하해요. 감사합니다. 우와, 미친 두 번 만에 붙어버렸네. <laughs> 미친, 이게 뭐야!
뭐야 이거 참치! 돈 겁나 쉽네 미친 게임. <laughs> 돈이 너무 쉬운 것이야. <laughs> 너무 쉬운데? 이거 맞아? 이거 크롤 6만 개나 남았어. 뭐야, 바로 붙어버렸어. <laughs> 뭐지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뭐지?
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겁나 어이없다. <laughs> 이틀 만에 붙었어.
여러분은 개고생하세요.
<laughs> 뭐야 이게? 어? 아? 뭐야? 뭐야 저 돈! 저 돈 뭐예요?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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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버리네 이게. 이틀 만에 붙어버렸어. 대박. 땅땅. 여기 죽으로 하니까 잘 되는 건 같다? 아니, 그러니까 죽으로 땅땅 하니까 붙어버렸어. 유할 스택 없나요? 이거 유화 안 하실래요? 유stack 없나요? 강화 재밌는데? 잘 붙으니까? <laughs> 강화가 잘 되니까 더 하고 싶은걸? 168짜리 어딨어? 아, 여기 있구나. 이거 가져올게요. 근데 중요한 건 루나냥님 거는 안 붙잖아요. 조용하세요. 조용하세요. <laughs> 당황스러우니까 사투리가 나오네. 조용하세요. 내 것도 저렇게 띄우면 되지? 내 것도 저렇게 띄우면 될 거 아니야? <laughs> 멍청이. 여기 알라트님 자리가 좋은 자리구나. 아이고, 좋은 자리다. 여기 와서 강화해야겠다. 대리야, 대리. 내 거 아니야. 내 거는 너무 좋겠다, 진짜. <laughs> 내 거는 유도 잘 안 붙는데. 갑니다. 이것도 건너뛰기 해도 될까요? 다, 이거 몇 분 남았지? 이거 11번 남은 거죠? 이거 11번 남았으니까 5번 땅땅땅땅 한다. 그러네. 동을 성공해버려가지고. 아, 그러네. 아하. 아하. 그렇군요. 아하. 아하, 아하. 좋아요. 할게요. <laughs> 몇이었지? 168? 168. 뭐야! 야, 이거 뭐야! 미쳤어! 뭐야, 뭐야, 뭐야! 미쳤냐고, 뭐냐고! 뭐야, 이거 왜 이래, 이거! 뭐야! 뭐야, 이거! 뭐야! 뭐야, 돌았어! <laughs> 이거 미친, 이거 뭔데! 야, 이거 뭐야!
정신 차려.
이거 뭐야, 이거 미쳤나봐! 이거 이따 더 해도 되냐? 이거 스택 더 있니?
스택 더 있어? 이거 스택 더 없어? 야, 이거 동 질러야 돼. 이거 동 한 번 더 지르자. 몇 번 더 지를 수 있는 거 아니야? 야, 이거 뭐야 이거? 아, 스택이 없어?
칼로와 고마워.
아, 뭐야 이거 되게 이상해. 뭐 버그인가? 버그 걸렸나? 뭐야? 이거 근데 이거 내 계정이야. 왜 아닌 거야? 왜 내 계정은 더럽게 안 붙으면서 남 계정은 왜 잘 붙여주는 거야? 귀여워. 아, 짜증나. 아니, 축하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공스택 만들어 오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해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가 안 뜨면 뭐 어때? 띄워드리면 되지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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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겁나 웃기네. <laughs> 그냥 뭐 2트에 동 붙어버리고 1트에 유 붙어버리고. 아, 너무 너무 쉽다. 강화 너무 쉽네. <laughs> 강화 너무 쉽다. 오케이, 알았어요. 그럼 나갈게요. 강화 끝! 여러분 어떡해. 터진 게 없어. 다 성공해버렸어. 나 이렇게 강화 쉽게 한 적 처음이야.
오늘 쩔었다.
<laughs> 오늘 개쩔었다.